오늘은 핸드폰으로 무한의 계단을 핸드폰 이거 쉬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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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광고 나오잖아. 아, 저작권. 아, 왜 저작권이 안 걸려? 아, 편집할 수도 편집할 수만 더 아, 자, 캐릭터 뭐더라? 아, 오십 말고 백 계단 튜토리얼 안 봤네. 아무튼 빨리 달려. 치어리더 복서, 아, 복서 어디로 가야 되는데. 아, 근데 광고 나와서 싫은데. 바로 치어리더로. 아, 컴퓨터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. 아, 컴퓨터가 <laughs> 더 쉽다. 하드보드. 거의 하드보드인데. 아, 안 돼. 생각해보니까 광고. 아, 저작권. 저작권이 걸릴, 와, 광고 보면 안 돼. 금메달. 금메달 가자. 제발. 이걸로 사백 계단 가볼까? 삼백 계단이라도 가자.
오케이. 아, 그래도 복서 얻었다. 얘부터 없고, 얘도 없고. 오케이. 금메달. 아, 보안관 말고. 복서. 어, 이제야 좀 빠른 것 같다. 복서가 근데 왜 더 빠른 것 같지? 뭐야, 벌써 백 계단이야? 아, 삼백 계단. 아, 금메달. 아이고. 피브이피. 안 되겠다. 뭐야? 어, 근, 뭐야, 다시, 어? 대결, 대결. 오케이. 뭐야, 쟤? 아무것도 안 하네? 뭐야? 뭐지? 대, 재대결. 안 하네? 아, 아, 쾅, 쾅, 쾅. 음, 어떡하지? 예, 편집을 다시, 편집을, 편집을 조금 했습니다. 네, 편집은 아니지만 편집.
아, 아, 두 번, 오, 한 번에 두 개 오르기가 안, 안 되네? 핸드폰 된다 했는데? 어, 된다. 근데 가끔 되네. 아, 가끔 되네. 아, 네. 그냥 두 칸 오르기가 안 돼서 그냥 빨리, 아. 먼저 처음엔 천천히, 아, 아, 천천히 하면 안 되겠다. 말을 안, 말 안 할게요. 안 돼! 빨리, 빨리, 빨리. 사백 계단 목표. 사백 계단. 사백 계단에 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. 안 돼! 와. 핸드폰으로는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네, 광고. 네, 광고 끝났고, 이제, 간다! 아, 와, 와, 와. Oh my god. 아, 뭐야.
이제 이 누나가 와일드.
네, 넘었고요. 안 돼. 안 돼.
제발. 네, 핸드폰을 하니까 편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오늘은. 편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, 아, 오늘 편집을 할게요. 네, 썸네일 편집은 못할 것 같아. 아, 썸네일 편집? 을 못할 것 같은데. 썸네일 편집. 안 돼! 아, 광고. 네, 광고 넘었고요. 아, 아, 어, 왜? 아, 네. 렉이 왜 많이 걸려? 아우. 아, 어? 보너스 받으면 광고 나올 것 같아요. 네, 보너스 받아서 이, 이거 합니다. 어, 왜 안 올라가지? 어, 어, 잘 올라가진 거네? 어, 잘못 봤다. 아, 마지막으로 올라가고 안 되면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. 네. 아, 네, 오늘 여기까, 뭐야? 딱 맞춰서 나오네. 피자. 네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을 보고 싶으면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어? 뭐야?